삼십육 세입니다. 인서울 법학석사에 공인중개사, 주택관리사, 정보처리 기능사 있는데요. 공부하기가 너무 싫다. 그냥 쉽고 편한 일 하고 싶어서요. 스트레스 안 받고 출퇴근도 너무 딱딱 지켜야 되는 회사 다니기 싫고, 전기기사는 철피디님 영상으로 시작으로 너무 땡기긴 하는데 공부해야 될까요? 아니면 시설 공부 그만하고 육아하면서 인생을 즐길까요? 인서울 법학석사. 가방끈이 기시네요. 공부머리가 있으신데 석사 과정까지 하셨으면 뭐 시설관리를 하시기보다 법무사 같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딱 이 글을 읽어보니까 사실 법무사는 등기 심부름하는 보따리 장수예요. 좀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내가 직접 그 뭐 보따리 장수 하라는 말이 아니라 라이센스, 법무사도 라이센스의 일종이니까 법무사 라이센스 가지고 있고 밑에 보따리 장수를 드시면, 두시면 돼요. 월급 주고. 어. 인센티브제로. 음. 심부름꾼 맞아요. 나는 법무사가 이제 부동산 등기 이전 그거를 제일 많이 하거든요. 물론 다른 일도 하지만 뭐 법인 정관 뭐 수정이라든지 뭐 대표, 대표이사 뭐 임기가 만료됐을 때 어, 정관 수정이라든지 음, 그 법인 등기 수정, 어, 개정 등기 뭐 그런 것들 많이 한 등기를 많이 해요. 그것도 굉장히 성가신 일이야. 나도 그런 걸 다 해봤거든. 다 시켜봤고 해봤는데, 그러니까 직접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 라이센스를 가, 가지고 밑에 그 심부름꾼을 두라는 거예요. 보따리 장수들을. 음. 그러면 좀 맞을 것 같아. 이 성향에, 미주랑님의 성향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백그라운드를 어느 정도 설명해주고 내가 원하는 방향, 지향하는 방향을 어 이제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그에 맞는 어떤 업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출퇴근도 너무 딱딱하기 싫고 스트레스 안 받고 좀 쉽고 편한 일 하고 싶고 돈은 좀 벌어야 되고 당연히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맞다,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인서울 법학 석사 나오셨으면 법무사 정도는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제 생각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졸 출신이다. 아, 고졸 출신 내가 비하하는 게 아니라 고졸 출신한테 내가 법무사 하세요 이렇게 솔루션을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내가 보고 성향이라든지 음? 그런 것들 딱 보고, 아, 요런 일은 괜찮을 것 같다. 공인중개사 자격증 땄다고 하셔가지고 이분이 부동산 중개업을 하실 성향은 아니거든요. 내가 봤을 때. 왜냐하면 저는 부동산 일도 오래 했었고 만난 공인중개사가 백 명 넘어요. 뭐 감정평가사 고려는 해보세요. 금년 자, 금년 가기 전에 개수 채우려고 오늘 두 개 에너지관리 기능사, 가스 기능사 필기 패스했습니다. 차후 써먹을 때 있나요? 가스 에너지는 진짜 보일러 선임할 때 써먹을 필요가 있죠. 보일러 선임. 근데 보일러 선임은 중앙난방, 중앙난방 방식 아파트에 가셔야지 써먹을 때가 있죠. 요즘 근데 거의 개별 난방이잖아요. 제가 중앙난방 아파트에서 이제 관리과장 일을 했었거든요. 어, 좀 귀찮아요. 귀찮아. 어려운 일은 아닌데 성가셔요. 그러니까 개별 난방이 사실 일하, 일해먹기는 제일 편하죠. 제일 편하고.